내추럴로 만든 몸의 사실 여부에 대해 비난이 많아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2013년 마이너스 75 첫 시합 내추럴 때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정되지 않은 원본입니다. 이 몸이 약물을 사용한 몸으로 보이시나요? 이런 쓰레기 같은 이런 수준의 몸이 내추럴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저같이 재능도 유전자도 타고나지 못한 사람도 이 정도의 몸은 누구나 가능합니다. 내추럴의 한계는 반드시 존재하지만 누구도 알 수 없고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한계는 여러분의 머릿속에 존재하는 겁니다. 고립, 자극, 펌핑 같은 상업 트레이닝의 마케팅 틀에 빠져 방법을 모를 뿐입니다. 정답이 없는 것을 모두가 똑같이 하고 서류화하려 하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보디빌딩은 예체능이고 예체능의 생명은 창의입니다. 정석 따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접근 자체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개개인 모두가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약쟁이건 내추럴이건 노력은 그냥 기본이에요. 음식점에 가면 음식이 맛있어야 하는 건 기본이지 마케팅이 아닙니다. 노력은 기본입니다. 기본. 중요한 건 접근 방법입니다. 보디빌딩의 접근은 과부하에 의해고 과부하는 수치화할 수 없습니다. 과부하는 내 정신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5년, 10년 거울 속에 변화가 없다면 안타깝지만 결과가 모든 것이고 결과가 노력입니다. 첫 시합 이후에 약물을 시작했고 스스로 약물 사용자라고 오픈하고 다녔습니다. 약투 때문에 오픈한 게 아닙니다. 첫 시합 후 1년 뒤 마이너스 70 대회를 나갔고 금색 트로피를 가져왔습니다. 우리는 모두 Made in China 금색 트로피를 위해 목숨을 걸죠. 약물 없이 2년 운동한 것과 약물 쓰고 1년 운동했을 때의 차이입니다. 불과 1년 사이입니다. 2011년 군대를 전역하고 163cm에 55kg라는 체중으로 보디빌딩을 시작했습니다. 저의 롤모델은 리프리스트였고 리프리스트의 비시즌기 모습을 보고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올림피아 괴물들은 기본적으로 체중이 100kg가 넘어갑니다. 그들은 체중의 2배, 3배가 넘는 중량을 기본으로 다뤘고 내가 괴물 같은 몸이 되기 위해선 그 기준치를 맞춰야 했습니다. 그 기본을 맞추는 것이 저의 모든 것이었고 저의 삶이었습니다. 내추럴로 헛구역질을 하며 먹어치웠고 내 기록과 운동 레벨을 정직하게 체크하기 위해 완전 가동 범위로 죽기 살기로 트레이닝했습니다. 8년이 지난 아직도 저는 그 기본에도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재능이 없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최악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 뿐이었습니다. 선수나 트레이너들이 그렇게 살찌우는 거 아니다, 가동 범위 크게 하지 마라, 뭐라 떠들어대도 설득력 있는 대답을 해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올림피아들의 수행 능력과 체중을 믿지 자신에게 증명하지 못한 논문 따위는 믿지 않습니다. 다수를 대상으로 증명한 연구 결과지 나에게 증명된 건 아니니까요. 저의 기준은 올림피아였고 그런 몸을 가진 사람은 없었기 때문에 스승 따위 나에겐 없었습니다. PT 저도 받아봤습니다. 받자마자 사라고 한 게 디볼입니다. 제 돈 주고 제가 사서 그 자리에서 먹고 먹자마자 헬스장 바닥에 다 토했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건지 가품인지는 저도 모릅니다. 나약하다며 욕이란 욕은 다 먹고 울면서 대걸레로 토사물 다 닦고 두 번 다시 PT 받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 역시 죽음과의 악수라는 경고를 하고 가르쳤고 많이 뉘우치고 있습니다. 말뿐이 아닌 책임으로 자수했고 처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추럴로 2년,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지만 80kg가 조금 넘게 체중을 올렸었습니다. 약물 전, 약물 후 제가 최고치로 갔었던 몸무게를 오픈한 것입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도핑 테스트를 할 수도 없고 어떻게 증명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끝은 약물을 사용했기 때문에 증명할 자격도 없지만 저를 믿어주지 않아서가 아니라 답답하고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고도 남을 수 있는데 어려운 게 아닌데 접근 방법이 잘못된 것 뿐인데 자신에게 한계를 정해버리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를 비난하는 사람들의 목적은 사실 여부가 아니라는 거 알아요. 그냥 약쟁이가 돈 버는 게 싫거나 최선을 다했지만 몸이 좋아지지 않았으니까 그렇겠죠. 자신에게 한계를 두지 말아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보디빌딩은 정답이 없습니다. 누구도 인간의 정신과 육체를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중량은 속였지만 저의 훈련법만큼은 거짓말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내추럴 때, 약물 쓸 때 훈련법 바뀐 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자신에게 과부하를 주는 끝없는 고통의 노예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원하니까요. 체육관에 가는 길이 기쁨과 행복이 아닌 공포와 두려움으로 변했을 때 거울 속의 내 모습은 바뀝니다.